안녕하세요. 잼난 드라마입니다.
날 찾고 있었던 거구나. 넌 내가 어떻게든 죽인다.
조각도시 육 화 마지막 장면에서 박태중이 불길을 가르며 오토바이로 날아오르던 순간 이 드라마는 확실히 새로운 서막을 열었습니다. 그 장면은 단순한 탈출이 아니라 조각당한 인간이 스스로의 조각칼을 되찾는 장면처럼 느껴졌습니다. 태중의 표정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그곳에는 오직 살아남겠다는 의지와 자신을 파괴한 인간들을 향한 분명한 목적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가 불속을 뚫고 나아갈 때 이 드라마의 위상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억울한 남자의 복수극이라고 생각했는데 오, 육 화를 지나고 나니 이 드라마는 선악의 대결이 아니라 한 인간의 존재 그 자체를 시험하는 이야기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불길 속에서 날아오르는 박태중, 그 뒤를 따라 방아쇠를 당기는 안요한을 보며 딱 한 가지 질문이 떠오르더군요. 이 드라마 지금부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조각도시는 지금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왔습니다. 오, 육 화는 단순한 과거 설명이 아니라 안요한이라는 존재가 어떻게 신의 자리를 차지했는지, 그리고 박태중이 왜 그에게 선택된 유일한 변수인지를 보여준 회차였습니다. 이 드라마의 공포는 잔혹성에 있는 게 아니라 요한이 이루어놓은 세계가 너무 논리적이라서 무섭다는 거예요. 누구도 도망칠 수 없고 누구도 숨을 수 없는 시스템, 태중이 살아남는다는 건 그 시스템 안에서 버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조각도시 칠 화는 버그를 발견한 인간의 첫 반격이 시작되는 회차라고 예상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정리해볼게요.
전 죄를 짓지 않았어요.
초반에 태중은 억울한 피해자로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다시 보면 그는 평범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판단을 잃지 않는 집중력, 상황을 분석하는 빠른 시선, 그리고 작은 단서 하나도 놓치지 않는 예민한 감각은 이미 태중이라는 인물이 판을 읽는 인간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교도소에서도 데스레이스 속에서도 그는 단 한 번도 감정에 휘둘린 적이 없었습니다. 이런 태중에게 대리살인범이라는 프레임을 씌운 요한의 오판은 결국 칠 화 이후 가장 크게 돌아오는 부메랑이 됩니다. 씨씨티비 사각지대를 본능적으로 파악하고 교도소의 권력 구조를 곧바로 읽고 사람의 감정보다 상황을 먼저 판단하며 가장 위험한 순간에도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를 멈추지 않는 태도는 이미 초반부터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내가 필요한 곳에 당신들이 있었어요. 그게 단데?
요한은 태중을 조각하기 쉬운 인간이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누구보다 현실을 빠르게 분석하고 변화하는 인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육 화에서 보여준 행동들, 그리고 면담을 요청하는 태도의 의미가 완전히 다르게 해석됩니다. 태중은 단순히 탈출을 감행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조각된 인생을 깨부수기 위한 첫 반격을 시작한 것입니다.
저 눈빛 참 익숙하단 말이지.
지금 이거 진짜 시합이 목적이 아니죠.
오 화는 백도경이 범죄를 저지르고 그 범죄를 지우기 위해 안요한이 등장하는 시점으로 되돌아갑니다. 요한은 태중이라는 한 사람을 찍어내듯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조작하기 쉽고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법한 적당한 희생자. 요한은 태중의 지문을 훔치고 디엔에이를 심고 동선을 조작하고 알리바이를 부수고 인간의 삶을 기계적으로 재배열했습니다. 그 순간 태중의 인생은 한 사람의 악의에 의해 산산이 조각난 조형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칠 화부터는 이 조각물이 깨지고 역으로 누군가를 향해 날카로운 조각칼이 되어 돌아갑니다.
그쪽이 우리 다 이쪽으로 데리고 온 건가? 네.
육 화는 잔혹한 서바이벌 게임처럼 보였지만 태중의 시선은 처음부터 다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는 판을 즐기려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판을 빠져나가기 위해 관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면담을 요청해 구조를 파악하고 비타민병을 들고 요한의 사무실을 다시 살피고 가스통으로 감시 장치를 무너뜨리고 드론이 가장 약해지는 지점을 찾아 단숨에 부쉈습니다. 이 모든 건 오토바이로 뛰어오르기 위한 계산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장면에서 태중이 단순한 생존자가 아니라 반격을 위해 살아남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여기서 하나로 모아집니다. 태중은 정말 탈출했는가? 저는 이 질문에 대해 완벽한 탈출은 아니다. 그러나 잡힌 것도 아니다라고 판단합니다. 결론적으로 태중은 살아남았다고 판단됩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서사의 구조 때문입니다. 조각도시는 총 십이 부작입니다. 육 화까지는 조작된 죄와 감옥의 지옥을 보여준 일 막이라면 칠 화 이후는 복수와 몰락이 전개되는 이 막입니다. 이 구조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태중이 반드시 감옥 밖에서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요한의 감시망은 혼란으로 무너졌습니다. 폭발, 연기, 드론, 파괴, 구조물 붕괴. 요한의 감시 시스템은 완벽했지만 혼란 상황 속에서는 필연적으로 약해졌습니다. 태중은 언제나 이런 틈에서 움직여왔습니다. 세 번째, 태중의 생존 동기입니다. 그는 도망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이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동생의 죽음, 자신의 누명, 그리고 진짜 범인을 찾아야 하는 의무. 이 감정은 인간을 극도로 날카로운 상태로 만들고 그 집중력이 결국 탈출을 성공으로 이끈다고 판단됩니다. 바다로 떨어진 태중은 살아남아 어둠 속에서 몸을 숨깁니다.
그렇다면 탈출에 성공한 태중은 어디로 갈까요? 분명 노용식을 찾아갈 겁니다. 태중의 탈옥을 알면서도 숨겨주고 복수를 위해 도움을 줄 사람은 노용식뿐입니다. 그의 딸 노은비 역시 태중의 가장 든든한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노은비는 감시망 바깥에서 움직일 수 있고 해킹 능력을 갖고 있으며 태중의 결백을 누구보다 먼저 믿었던 사람입니다. 노용식은 태중에게 인간적인 동정과 신뢰를 보여줬고 둘은 요한의 시스템 영향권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인물들입니다. 요한은 태중의 움직임을 잠시 놓치고 처음으로 불안이라는 감정을 느낍니다. 백도경은 자신을 대신해 감옥에 갔던 인물이 살아있을 가능성을 깨닫고 흔들립니다. 그리고 태중은 다시 움직입니다. 그의 첫 타깃은 요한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실로 가는 열쇠가 되는 국선 변호사. 태중의 복수는 감정이 아니라 촉과 판단으로 움직이는 체계적인 복수가 될 것입니다. 태중의 인생을 가장 먼저 깎아내린 사람, 요한의 조작을 법적으로 완성시킨 핵심, 감시가 상대적으로 느슨한 인물, 그리고 인물들의 구조상 태중이 가장 먼저 손댈 수 있는 위치, 복수는 가장 약하고 작은 고리부터 시작됩니다. 국선 변호사는 태중의 첫 행동을 보여주기 가장 적합한 캐릭터입니다. 칠 화와 팔 화는 뒤집히는 구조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태중은 자신을 조각한 사람들의 리스트를 정리하고 한 명씩 조용히 무너뜨릴 준비를 시작합니다. 요한의 회사는 내부에서는 균열이 생기고 백도경은 불안감 속에서 또 다른 사고를 칩니다. 요한과 태중의 정보전은 구, 십 화에서 본격화되고 십일, 십이 화는 조각도시의 진짜 설계자와 마지막 결말이 드러납니다. 조각도시는 누군가의 인생을 조각하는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누가 최종적으로 조각가가 되는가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각된 인간이 조각칼을 되찾았습니다. 칠 화부터는 부서진 인간이 다시 세상을 조각하는 시간입니다. 이제부터 펼쳐질 반격의 속도를 기대하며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칠 화의 첫 장면에서 우리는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박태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은 분석과 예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